이거
6.25 때는 가족들이 피난을 갔어요?
우리 할머니 때문에 못 갔잖아. 그때는.
할머니가 어떠셨어요?
아빠 계시가지고 6.25 사변 때는 그때 계셨어.
어떠신가? 아, 음,
그래서 땅굴을 팠어. 우리 아버지가 효자라 집 뒤에 산에다가 땅굴을 팠는데 우리 업고 못 간잖아.
아,
못 간다고 멀리 가도 못 간다고 그 들어앉았었어.
네. 음. 그러면은 식구들이 전부 들어갈 만한 땅굴을 파려면 시간이 많이 걸렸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파야지. 많이 걸리는데 그래도 땅굴을 그래 이래 나무를 대고 안 얼어지도록 이래 대고 많이 파들어갔어.
음. 너비는 얼마 정도 됐어요?
여기서 요만치만 파야지.
음.
요만치 요렇게 요래가 저쪽 여기서 저쪽만 파.
아, 그럼 최소한 2m는 파야 되겠네요.
그래도 쫑쫑 들어앉으면 많이 들어앉아 거기.
몇 명이나 거기 안에 들어갔어요?
우리 가족 9명, 우리 올케까지 10명 와요.
밥은 또 어떻게 해 드셨어요?
밥은 이제 잠깐 이제 어둠만 나와서 먹고 또 들어가고.
음, 음.
그리고 어떨 때는 거기서 밥도 해다 주고 이랬어. 그러니까 내가 한 11살쯤 됐을 기라.
아, 11살쯤에.
이제 그래 된 게. 그런데 이제 조금 저거 해가 인민군들이 이리 왔잖아. 그 연역거리라 하는 동네가 포위가 됐어. 이렇게. 거기서 인민군들이 포위가 돼가 양짝에서 사는 기라 이제 막. 이산 저산에서 이래 됐는 거야. 됐고.
그러니까 이민군도 한쪽에서는 인민군, 한쪽에서는 국방군, 그리고 서로 막 포탄 날리고 막 그랬겠네요.
서로 서로 막 이랬어. 그래가 못 갔잖아. 때도 못 가고. 그 달앉아서 그래 세월을 보는 게 그게 극히 오래 안 갔잖아. 그래도 전쟁이 금방 이리 갔잖아.
네, 밑으로 금방 내려갔다가,
그런데 올라올 때 그 굴을 인민군이 왜 알았대.
어머나.
알아가지고 우리 그 들안장 때 인민군이 들어와서 자기도 피하려고 국방군 피하려고 그 조만한데 11살 먹은 게 뭐 머리를 단발을 요리 해가지고 끊어가지고 들어앉아서 게 뭐 아가씨라 하던가 애기라 하던가 그런 게 겁나잖아.
아, 네. 네. 네.
겁나는데 뭘 주는가 하면 그 사람들 좋은 사람이 있대. 나 그건 지금도 안 잊어버려.
음, 네.
요 첫째 앉아봐 이리 무서워가지고 여러 가지 겁이 나가 여러 걸 쓴 게 내가 사람 해주는 사람 아니라 이러면서 가방을 열디는 옛날에 수판 있지.
음,
그 사람도 심심한가 보다. 날 보고 1전 넣고 2전 넣고 3전 넣고 요래 노래요.
음,
내가 뭐 알아 그걸.
음, 네.
그리고 시키는 대로 그걸 요래 요래 한 게 아이고 재주 있고 총기 있다 하면 등등이 이래 두드리면 겁이 나가고 막 그러니까 겁이 나가 막 그랬다고.
네.
근데 그 수판을 내 시집 올 때까지 집에 놔둬.
아,
그때까지. 오래되도록 놔뒀어요. 그거 갈치 좋은 걸 알거든. 갈치 좋은 걸 나를.
음. 가르쳐준 그 인민군은 좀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이에요.
아, 많아요.
아버지 또래쯤 되셨나?
아니, 아버지보다는 젊어.
그러면 삼촌쯤 되겠네요.
네. 근데 총 미고 이거 붉은 거 다 차고 오면 살겠어 무서워서? <laughs> 그걸 가르치는데 막 떨은 게 떨지 마라 그래 돼 그래도.
음, 음. 그래갖고 얼마나 오랫동안 같이 있었어요?
뭐 한 3, 4일. 그 이제 그 사람들 밥 먹는데 또 그 사람들은 어디서 소를 잡아가 와가지고 우리 집에 들어가서 삶아가 와서 그거 와서 막 뜯어먹고 이러다.
아, 몇 명이나 왔었어요, 인민군들이?
인민군이 한 19명 돼요. 근데 그거 들어앉아가 우리 식구 못 들어앉았었어.
오.
그땐 그래도 그게 끝났잖아. 올라갈 때는 전투가 끝났잖아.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들은 집에 들어가고 나만 무서워가지고 앉았단 게 쑥 들어온 게 얼마나 무서워.
음.
막 들어오게.
그렇죠.
그리고 그것도 우리 아버지가 가르쳐줘서 청거북하면 그거 들어가라고 가르쳐준 게 그래 나를 그런 걸 요래 주더라고.
아, 음. 음. 이 6.25 얘기도 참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얘기네요.
기막히지?
네.
우리 동생들을 그거 내가 물으면 모른대요. 근데 나는 그거 좋은 게 아직까지 생각이 나요. 그 사람 얼굴도 이렇게 떠올리 봐요. 그 옷 입은 그 복장도 다 알거든요.
음.
그래서 그게 그럴 때도 안 죽고 내가 살았는데 이러지.